주어진 문장은 1번 앞문장 똑바로 읽고 뒷내용의 모든 포인트를 삼으셔야 됩니다. 앞내용 잡는 건 그건 기본, 앞내용을 안 잡아도 된다는 게 아니라 뒷내용 연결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1번 앞문장을 봤더니요. 아, 거짓말 탐지기 테스트는 base judgment, 어떤 정직함의 판단에 근거합니다. 어떤 인간의 blood pressure, 혈압이라거나 펄스, 심장 박동이라거나 이런 것들에 판단합니다. 그러나 lie detector test, 자, 거짓말 탐지기가 have not proven particularly reliable. 특별히 의존할 만하다, 믿을 만하다라고 증명되지는 않았습니다라고 출발을 했습니다. 자, 이제 1번 앞문장 읽었고요. 주어진 문장을 봤더니 <laughs> 형광 붙여봐. 이와는 대조적으로 우리가 믿을 만한 이야기를 할 때면 앞에는 거짓말하는 얘기가 나와야 되지. 그 다음에 이 뒤에는 진실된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뭐라고 했냐? 20, 30% 더 세부적이다. 진실된 얘기를 한다 그러면서 세부적인 얘기가 더 나온 얘기가 나와야 돼. 어떤 구체적인 세부적인 얘기를 한다는 게 나와야 되겠죠. 이해됐니? 그럼 일단 1번은 절대 답이 아닌 게 이 앞에 거짓말한다 이런 얘기가 안 나왔어요. 그럼 일단 편한 마음으로 1번 뒤를 가봤더니 now 별다른 얘기 안 나왔어. 그래서 왜 이렇게 넘어갔냐면 거짓말한다는 얘기가 먼저 나와야 되거든. 근데 2번 뒤에 여기 나왔잖아. When people lie. 사람들이 거짓말할 때. 그럼 봐 이제. 자, 넘겨주세요. 3번부터 답이 될 가능성이 생겼죠. 근데 3번 뒤에서 뭐라 그랬어? They do not include details. 세부 사항을 포함하지 않는데. 그럼 여기서 they는 뭐 하는 사람들이야? 거짓말 안 한, 아직도 진실을 얘기하는, 아니 거짓말하는 사람들, 미안. 거짓말하는 사람들 얘기가 나오겠죠. 되니? 근데 4번 뒤를 봤더니 여기서 또 대놓고 뭐라 그랬니? 정직한 설명을 주는 사람들은, 이해되니? 그리고 tend to recall details. 세부적인 사항들을 얘기했대요. 형광펜 쳐주세요. 그럼 정답 몇 번 되는 거야? 4번. 이렇게요. 됐지? 뒷내용이 가장 중요했었습니다. 잊지 마시고 주어진 문장 앞 내용 잡는 건 기본. 항상 모든 신경은 뒷내용에 잡자. 됐지?